성분을 표시할 때 이게 첫 번째 줄, 두 번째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행렬은 얘가 주, 행, 행의 개수, 그 다음에 얘가 열의 개수. 그래서 행은 이 개, 두 개가 있고 열이 세 개가 있죠. 얘가 행이고 얘가 열이에요. 이렇게가 이 곱하기 삼 행렬입니다. 이 열의 성분은 이 열은 두 번, 얘가 행열이라고. 이 열의 성분은 오하고 삼이죠. 그 다음에 i가 이인 거는 두 번째 줄에 있는 걸 찾는 거지. 두 번째 줄. 두 번째 열에 있는 애들. 그러면 얘네들을 더할 거니까 팔이 아니죠. 그 다음에 i랑 j랑 같은 거는 에이 십일하고 에이 이십이밖에 없네. 얘가 첫 번째가 일이고 두 번째가 삼이죠. 곱하면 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니은하고 니을 사 번이 정답. 자, 같아지려면 A, B가 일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X여야 하고 그 다음 Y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, 그 다음에 A 더하기 B는 삼. 우리는 X 더하기 Y를 찾아야 돼요. 일단 X를 찾으려면 A 더하기 B의 제곱식이 필요하겠네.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이렇게 대입합니다. 얘는 구고 얘가 일이죠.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얘가 플러스 이, 얘가 칠 돼야 되는 거지. 우리 이거를 X라고 한대. 그럼 X가 칠. 그 다음에 X 더하기 Y, A 더하기 B의 세제곱식을 써요. 앞에 세제곱, 뒤에 세제곱, 삼 에이비 괄호 한 번 더 이렇게. 그럼 A 더하기 B가 삼이었죠. 이십칠이고 얘는 내가 찾고 있는 거고 얘가 일이고 얘가 삼, 구. 그럼 네모안에 십팔. 그럼 Y가 얘가 Y죠. 얘가 십팔이라는 얘기죠. 두 개를 더하면 되니까 이십오, 삼 번이 정답. 삼 번은 덧셈을 합니다. A고 여기 두 배를 하면 이비 플러스 이죠. 얘랑 얘랑 더한 게 답이 일이 돼야 된다. 이렇게. 음, 그러면 A 더하기 이비가 마이너스 일이 첫 번째 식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뭐 여기랑 여기랑 더하면 영 됐죠. 이 빼기 마이너스 이니까 이 더하기 마이너스 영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. 얘랑 얘랑 더하면 영이니까 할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끝으로 여기 b만 하면 되겠다. B랑 여기 두 배를 더하는 거죠. 사에 마이너스 이를 더했더니 얘가 일이 돼야 된대. 그러면 사 에이 플러스 b가 삼이라는 얘기죠. 이렇게. 그러면 여기 두 배를 해서 가겠습니다. 팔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육. 연립방정식 빼면 마이너스 칠 에이고 얘가 마이너스 칠, a가 일, a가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. A 플러스 b를 구하면 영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일단 에이 십일부터 찾아야 되죠. 에이 십일은 이 더하기 일 빼기 사, 마이너스 일. 그러면 마이너스 일로 시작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에이 십이의 성분을 찾아보죠. 그럼 i에다가 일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고, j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이고, 빼기 사니까 얘는 영이 되겠네. 그 다음에 에이 이십이는 에이 십삼이죠. 십삼. 십삼은 일하고 삼 집어넣을 거니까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, 그럼 얘가 일이 되겠죠. 마이너스 일, 영, 일 이렇게 가는 애들. 어, 다 똑같네요. 그 다음에 에이 이십이는 이 일은 이 집어넣으면 사 플러스 일 빼기 사, 일이고, 에이 이십이는 이 집어넣으면 사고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, 그래서 이가 돼야 되겠죠. 에이 이십삼은 사, 그 다음에 삼을 집어넣으면 삼 빼기 사, 삼이 되겠죠. 우리는 첫 번째 줄은 마이너스 일, 영, 일, 두 번째 줄은 일, 이, 삼인 걸 찾아야 돼요. 삼 번. 다음은 새 도시 도로망이다. A의 I, J 성분이 도시 I에서 도시 J로 직접 가는 길이라고 할 때 행렬 A를 구하시오. 에이 십일은 일 번 도시에 직접 가는 길 자기 집으로 없죠. 영. 다음에 에이 십이는 음, 그러면 이게 I 도시에서 J 도시로 직접 갈 수 있는 거니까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직접 갈 수 있는 길은 한 가지죠. 한 가지. 이제 화살표 방향을 잘 보고 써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에이 십삼은 일 번에서 삼 번까지 가는 길은 없죠. 영, 일, 영, 영, 일, 영.
일단 영, 일, 영 되는 게 한 번밖에 없네요. 추가적으로 조금 더 해보면 이 번에서 일 번 도시로 가는 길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. 이 번에서 이 번으로 바로 가는 길은 없고 에이 이, 삼은 이 번에서 삼 번으로 가는 길도 두 개가 있죠. 그럼 이, 영, 이가 되고 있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삼, 일은 삼 번 도시에 일 번 도시로 가는 길 한, 한 개, 삼 번에서 이 번으로 가는 길은 없습니다. 화살표 방향 잘 보고 삼 번에서 삼 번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길이 하나가 이렇게 있는데 일, 영, 일. 삼 번이 정답. 그렇죠. 육 번. 자, 에이 십일 성분은 일, 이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가 되고 에이 십이는 일, 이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고 에이 이십일은 이하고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고 에이 이는 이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이죠. 얘가 그럼 오가 되겠네. 그럼 행렬은 이, 삼, 삼, 오 이렇게 쓰는 거야. A 성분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는 걸 다 더하면 십삼이 정답. 이 번. 자, 연립방정식 풀듯이 여기 A 빼기 B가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사라고 나와 있는데 변변을 더합니다. 더하면 이 에이고 B는 사라졌고 더하면 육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. 그럼 이로 나누면 되니까 이로 나누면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. 그럼 우리는 이제 B 값도 찾아야 되는데 음, B 값은 A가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일이니까 더하면 사가 돼야 되니까 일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삼 되려면 일 되려면 삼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삼이 되려면 오가 있어야 되겠죠. 밑에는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삼, 얘가 B. 그럼 이 에이하고 B하고 다시 더하는 거죠. 더하면 칠 마이너스 일, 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. 정답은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정리를 하고 한 번만 대입해야 돼요. 팔 에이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구 비 플러스 A 더하기 삼 비죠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정리하면 삼 에이고 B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비 이렇게. 그럼 삼 에이, A의 세 배.
마이너스 십이, 십팔, 삼, 마이너스 구. 그 다음에 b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십, 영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플러스 십팔. 얘를 더하겠죠. 더하면 마이너스 십육, 플러스 팔, 삼, 플러스 구. 모든 성분에 다 더할 거니까 정답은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변변을 그냥 더하겠습니다. 이엑스 더하기 y, y는 a하고 y, x 더하기 이와이는 b하고를 더하겠습니다. 더하면 삼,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죠. 이렇게 a 더하기 b. 그럼 x 더하기 y는 삼으로 나누면 되니까 삼분의 일 a 더하기 b가 되겠네. 이렇게. 그럼 a하고 b를 먼저 더해요. 더하면 구, 육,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, 삼. 얘를 삼으로 나누면 되니까 음, 삼, 이, 마이너스 삼, 일 이렇게. 삼, 이, 마이너스 삼, 일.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곱하기 삼 행렬이니까 에이 십일, 에이 십이, 에이 십삼 이렇게 있을 테고, 그 다음에 에이 이십일, 에이 이십이, 에이 이십삼 이렇게 있겠죠. 두 번째 열의 성분의 합이 팔이 되도록, 여기에 얘가 팔이 돼야 되는데, 그러면 두 번째 열이니까 에이 십이는 i에다 일, j에다 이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 더하기 이 더하기 k죠. 사 더하기 k고, 에이 이는 이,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k니까 얘는 육 더하기 k가 돼야 되겠네. 얘랑 얘랑 더한 게 팔이 돼야 된대. 그럼 이 케이가 마이너스 이, k는 마이너스 일. 그럼 k가 마이너스 일이고 우리는 뭘 찾는 거죠? 아, 일, 일 성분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래. 그럼 에이 십일은 일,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일 더하기 k인데 k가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러면 얘는 이가 돼야 되고, 에이 십이도 마찬가지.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삼, 에이 십삼도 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삼 빼기 일이니까 사, 이, 삼, 사가 되겠네. 모든 성분의 합은 구가 정답.
곱하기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두 번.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. 뒤에는 곱하면 영 더하기 삼 와이. 밑에도 곱하면 이, 삼은 육 더하기 사, 십이고, 음, 곱하면 영 더하기 삼이니까 삼. 세 배 한 다음에 오를 빼는 거죠. 이십오. 세 배 한 다음에 영 빼면 십이. 세 배 한 다음에 마이너스를 빼면 플러스 일. 육 빼기 삼이니까 삼. 이렇게. 음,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가 이십오가 돼야 되고, 삼 와이가 십이니까 일단 y 값이 나옵니다. y가 삼, 십육이니까 x는 삼. 음, z 값을 찾아야 되죠. z는 이거랑 같아야 되니까 삼 제트 플러스 일이 십이 돼. 그럼 z는 삼. 그럼 다 더하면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곱하는 거죠. 곱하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칠 비. 얘가 팔이래. 두 번째 얘랑 얘랑 마이너스 삼십, 마이너스 칠 비. 얘는 오. 밑에 줄, 두 번째 줄 정리하면 이 플러스 에이비인데 얘는 십. 여기도 마찬가지. 곱하면 C 더하기 에이비인데 얘는 십일. 이제 연립 이렇게 에이비죠. 에이비, 에이비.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돼요. 그럼 에이비가 여기는 팔이란 얘기죠. 그럼 여기다 팔 집어넣으면 C는 삼. 그럼 C가 삼이니까 여기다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 빼기 칠 비가 오죠. 그럼 마이너스 칠 비가 십사가 돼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이. 그럼 A를 찾아야 되니까 B가 마이너스니까 A는 마이너스 사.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, C는 삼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. 일 번이 정답. 자, 일단 A는 나와 있고 A 제곱을 구해보겠습니다. A 제곱은 일, 이, 영, 일, 일, 이, 영, 일 이렇게 이렇게 곱하죠. 곱하면 일 더하기 영, 일. 곱하면 이 더하기 이니까 사. 영 더하기 영이니까 영이고 영 더하기 이니까 일. 그럼 A 세제곱은 일, 사, 영, 일에다가 일, 이, 영, 일 한 번 더 곱하면 되죠. 여기다 A 하나 더 곱하면 되니까 얘 결과가 이렇게 육이네, 육.
그러면 우리는 일, 이 성분을 구할 거니까 여기 두, 요쪽에 있는 애들 구하는 거지. 근데 A가 일, 이, 영, 일이었잖아. 그럼 얘네들을 다 더한 게 여기에서의 여기 뭐 얘네를 뭐 다 더했을 건데 여기 일단 여기만 찾으면 되니까 십이가 답이 되겠죠. 일, 이의 성분 이렇게. 일단 x를 구하기 위해서 삼 엑스는 이 비 플러스 a 나누기 삼을 하면 되니까 삼분의 이 비 그다음에 삼분의 일 이렇게 삼분의 일 에이. 그럼 여기다가 삼분의 이를 곱해야 되죠. 삼분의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, 그 다음에 삼분의 이를 곱하면 얘는 사, 삼분의 이를 곱하면 삼분의 팔이고 여긴 삼분의 일 곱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. 그 다음에 A의 삼분의 일, A의 삼분의 일, 여기서 삼분의 일 곱하면 삼분의 오, 마이너스 일, 삼분의 사, 삼분의 일 이렇게. 이제 얘네들 더합니다. 더하면 얘가 일이고 여기는 삼이고 얘랑 더하면 삼분의 사, 삼분의 십이, 얘랑 얘랑 더하면 삼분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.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P 가격, Q 가격에 파는 과일의 가, 귤과 가격수를 나타낸 거고, 에이비가 구입하려는 사과의 귤에 대한 개수이다. A가 Q 가게, A가 Q 가게에서 살려면 음, 구백 원 곱하기 오하고 팔백 원 곱하기 이에서 더해야 되는 거잖아. 음, 그래서 X랑 Y랑 곱하면 요렇게 곱한 거, 이렇게 해서 이게 첫 번째 여기에 얘랑 얘랑 곱하면 여기에 얘랑 얘랑 곱한 게 여기죠. 그럼 우리는 X 곱하기 Y의 이, 일 성분을 얘기하는 거죠. 두 번째 줄 첫 번째 삼 번이 정답. 이렇게.